초구 맞습니다. 타자 무릎 높이의 완벽한 스트라이크. 타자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확실히 제구가 좋네요. 아주
2루수 잡았습니다. 노아웃입니다. 주자는 1루, 타석은 전타석에 안타를 기록한 오선진 선수입니다.
9번 타자 유격수 오선진.
초구 맞습니다. 1루 주자 스타트. 2루로 2루. 신경현 2루까지 들어갑니다.
공격이 막혀도 누상에서 뛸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진 그런 팀입니다.
홍상삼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2볼 1스트라이크. 현재 볼 카운트는 3볼 1스트라이크. 현재 볼 카운트는 풀 카운트까지 와 있습니다. 2루수 플라이아웃입니다. 2루수 플라이로 물러나면서 원아웃이 됐습니다.
1번 타자 이루수 정은원.
원아웃, 주자는 2루, 타석엔 전타석에서 장타가 있었던 정은원 선수입니다.
네, 좋은 타구를 아주 잘 만들어냈습니다.
홍상삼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헛스윙!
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
홍상삼 선수 2루수 플라이아웃입니다. 2루수 플라이아웃, 투아웃이 됐습니다.
2번 타자 중견수 노수광.
강한 타구였는데 순발력을 이용해서 잘 잡아냅니다.
초구 맞습니다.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타자가 타이밍을 전혀 못 찾고 있습니다. 이래서는 타석에
바깥쪽! 많이 벗어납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2루수 잡았습니다. 1루로 아웃됐습니다. 아주 조금 아쉬운 이닝이 됐어요.
많이 좀 아쉽네요.
잠시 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노아웃입니다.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6번 타자 좌익수 김인태.
타석은 전타석은 범타로 물러난 김인태 선수입니다. 툭 갖다 맞췄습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1루로 2루수 땅볼 아웃, 원아웃이 됐습니다.
지금 늦었어요.
7번 타자 우익수 파레디스.
조금 먹힌 타구였어요.
몸쪽 공에 삼진, 삼진 아웃.
정말 완벽한 공이었어요. 타자들 꼼짝 못합니다.
타자 헛스윙 삼진 아웃.
이런 공은 방망이에 맞췄어야 됐는데 타자가 조금 아쉽네요.
4회 말 두산의 공격 3자 범퇴로 마무리됩니다. 5회 초 한화의 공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3번 타자 3루수 송광민.
노아웃입니다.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엔 전타석에 안타를 기록한 송광민 선수입니다. 초구 맞습니다. 홍상삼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번트를 댔습니다. 왼쪽 파울라인 벗어나는 타구, 파울 선언됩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노볼 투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좌익수 안타를 때려냅니다.
4번 타자 1루수
그렇습니다. 코스가 워낙 좋았어요.
초구 맞습니다.
변우혁.
홍상삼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깥쪽 아슬아슬한 스트라이크, 타자 꼼짝하지 못합니다. 홍상삼 1루수 플라이아웃입니다. 병살타가 나오고 마는 변우혁 선수입니다.
5번 타자 지명타자 양성우.
투아웃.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은 전타석에 안타를 기록한 양성우 선수입니다. 초구 맞습니다. 낮은 볼, 볼 선언됐습니다. 현재 볼 카운트는 원볼 노 스트라이크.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지금은 배트가 닿을 수 없는 그런 위치로 들어왔어요.
홍상삼 선수 계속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홍상삼 선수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회 초 한화의 공격 득점 없이 마무리됩니다. 잠시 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두 타자 맞췄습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1루로 아웃됐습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임재철.
두 타자 맞췄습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1루로 2루수 땅볼 아웃. 투아웃이 됐습니다.
2번 타자 3루수 이원석.
투아웃입니다. 누상에 현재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은 전타석에 안타를 기록한 이원석 선수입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1루로 아웃. 5회 말 두산의 공격 마무리됩니다. 6회 초 한화의 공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6회 초.